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오늘은요, 미호라는 게임이 정식 오픈을 했습니다. 자, 미호 천년의사랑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캐릭터 선택창을 보면요, 첫 번째 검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거리 딜러라고 나와져 있고요. 자, 두 번째 법사입니다. 여러분들 원거리 및 서포터라고 나와져 있네요. 세 번째 캐릭터는요, 자객입니다. 근거리와 제어 쪽을 맡고 있고요. 마지막 캐릭, 원거리 캐릭이죠. 바로 궁수 부분까지 보여지고 있어요. 자, 인게임 영상에 접속을 하시면요, 제일 첫 번째 저희를 반겨주는 모습, 바로 브이아이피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우선은 브이아이피 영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보여지고 있고요. 저희가 흔히 생각하는 십오 단계라든지 뭐 이십 단계까지는 나와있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또 열심히 날개를 펼치면서 날아다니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런 모습만 보더라도 양산형의 가장 표면적인 모습들이 보이고 있죠.
웬열?
뭐 구십 레벨을 달성하면요, 브이아이피 단계의 선물을 준다고 하고요. 우선은 보상을 받아가면서 쭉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레벨업 하나는 기똥차게 빠른 것 같습니다. 벌써 한 것도 없는데 육 렙이 됐어요. 칠 렙 됐네요, 여러분들. 자, 레벨업을 하면 할수록요, 캐릭터에 관련된 스킬이 하나씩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뭐 첫 충전에 관련된 부분도 하나씩 보여지고 있는데요. 흔하디 흔한 양산형 시스템으로 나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드래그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칼을 타고 <laughs> 날아다니는 모습도 보여지고 있는데요. 자, 그냥 그러려니 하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신작 게임이고 오늘 오픈한 게임이니까 이런 종류의 게임이다 라고 생각하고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어요. 자, 또 선기보라는 부분이 오픈을 했는데요. 이런 부분은 하나씩 하나씩 오픈될 때마다 여러분들 막 물리공격, 마법공격, 막 방어, 체력 등들이 올라가면서 하나둘씩 전부 다 투력 시스템이라는 거 보여지고 있습니다. 나중에 펫이라든지 탈 것이라든지 뭐 날개 이런 시스템이 나오면은 이런 부분 모두 다가 투력 시스템이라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야, 얘는 뭐야? 무슨 꼬리를 달고 다니는데? 오, 탈 것이네. 빨리 가서 얻어보도록 하죠. 좋았어. 탈 것을 드디어 오픈할 것 같습니다. 오, 구미호 일 급. 자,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탈 것도 등급이 존재를 해요, 여러분들. 자, 드디어 사냥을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뭐 사냥하는 모습이라든지 이런 거는 크게 나빠 보이진 않아요, 여러분들. 뭐 기존 양산형이랑 비슷하고요. 타격감이라는 건 단일도 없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사냥하고 레벨업하고 퀘스트 막힐 때 자동 플레이 해놓고 뭐 비슷하죠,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관문에 관련 부분이 있습니다. 무릉로, 서운로, 청골로 등등 쭉 올라가다 보면요, 각각의 미션이라든지 클리어할 수 있는 층수마다 보상이 있습니다. 일 관문 돌파하시면 경험치라든지 강화석을 주고요. 이 관문 역시 무기라든지 경험치, 삼 관문 역시 장비 강화석이라든지 경험치, 올라갈수록 경험치에 대한 보상이 높아지네요. 방어구도 하나씩 주어지고요. 자, 우선은 십 관문까지 다 돌파를 하면 서운로라는 부분이 또 오픈이 되겠죠. 이 부분도 십 관문까지 있고 청골로 역시도 십 관문까지 있는데요. 보상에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경험치가 엄청나네요, 여러분들. 아니, 아까부터 여기 뭐가 떠있는데 이게 혼례가 뭐죠? 자, 한번 눌러보죠. 아, 구월 이십이일날 우리 결혼을 했어요. 매콤이라는 분과 달콤이라는 부분이 결혼을 하신다고 합니다. 청첩장 부족, 신혼부부에게 요청 또는 삼십 선옥을 소묘해서 구매하시겠습니까?
아, 청첩장 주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확인해서 보내나 보다. 브이아이피 이 단계라든지 백팔십 레벨을 도달해야지만 이렇게 귓말이라든지 채팅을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십삼 일날은 다른 분이 예약이 돼 있네요. 하하님하고 한이님이 한 시에 예약이 돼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요. 축하드려요. 이 정도면 대충 어떤 게임인지 느껴지시나요, 여러분들? 그냥 기존 게임들하고 비슷한 양산형 시스템을 보여주고 있고요. 퀘스트 진행하시고 보스 레이드 하시고 나중에 칠십팔 렙까지 올라가시면 여러분들 경계가 오픈된다고 하면서 던전 시스템들이 쭉 오픈이 됩니다. 그리고 경험치 던전 역시 오픈이 되고요. 이백 레벨을 달성하면요, 환생이라는 부분이 오픈을 하는데요. 자, 요런 식으로 바뀌어지는 것 같아요. 뭐 다양한 부분이 또 존재를 하고 여러분들 기존 양산형하고 너무 똑같기 때문에 이 부분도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난 해보겠어 하시는 분들은 해보시도록 하고요. 그냥 걸을래 하시는 분들 역시 그 부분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 빨리!
자, 그러면요, 오늘 영상 짧지만 여기서 한번 마쳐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빠이염!